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찬양했듯이 위대하신 하나님이에요. 위대하신 하나님. 어느 곳에 가든지 저와 여러분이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하면은, 높이면은 저와 여러분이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소리를 내는 것은 영혼의 운동이에요. 찬양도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찬양대에 찬양이 누구에게 드린 거예요? 우리 성도들에게 여러분 드리는 거예요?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찬양대와 더불어 저와 여러분 아멘하전 아멘하는 우리 성도들이 함께 이 찬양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거룩한 자 성도들이 예수를 믿는 백성들의 소리 내는 것은 영혼의 운동이에요. 영혼의. 소리로 기도하면 우리 영이 깨어나요. 소리로 기도하면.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크고 비밀한 것을 하나님 뭐야 그래요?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으니까 내가 영혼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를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내가 어떤 상태가, 영적인 어떤 상태가 알고 깨닫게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가장 힘든 것은 이 잡념과 망상이에요. 기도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데도 온갖 잡념들에 시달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소리를 내어 기도하면 영적인 집중력이 생기고요, 영적인 우리가 감각들이 살아나서 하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으로 우리가 찬양하는 사람들하고 육으로 찬양하는 사람들의 차이가 여기 있는 거예요. 영으로 찬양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심령을 울려요, 안 울려요? 울려요. 말씀 선포도 마찬가지예요. 말씀 선포도 기도에서 기도하는 목회자의 기도는 성도들의 심령을 울릴 수밖에 없어요. 죄에서 나와 회개. 왜 죄를 지으며 타협하고 살아? 회개. 살리는 것 주님의 음성이에요. 이게 뭐예요? 영적 생활이고 예배 생활이고 기도 생활이에요. 부르짖는 기도에는 영감이 시작하면서 능력이 시작돼요. 사람들은 문제가 있으며 기도하면 상황이 좋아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먼저 묶인 영이 풀어지면 상황은 풀어지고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목소리는 뭐예요? 우리를 살리려는 목소리예요. 살리는 목소리는 정죄도 없고 비판도 없고 거짓말도 없어요. 회개하라고. 회개해. 내가 용서해 줄게. 회개해, 회개해. 내가 의인이라고 인정해 줄게. 회개해. 내가 너에게 은사 주고 능력 주고 응답 줄게. 어느 곳에 가든지 존귀한 자 되게 할게. 어느 곳에 가든지 머리가 되게 할게. 이게 영적 생활인데 기도 생활이에요. 기도 생활인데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를 빛의 자녀로, 능력의 자녀로 쓰신다는 거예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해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 있니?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 있느냐? 저는 하나님을 높이라는 거예요. 기도는 내가 하면 힘들어요. 근데 어떤 기도를 해야 돼요? 성령이 기도하게 하시면 저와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힘들지 않아요. 기도가 상달돼요. 축복돼요. 응답돼요. 하나님은 고난 당하는 자가 있으면 기도하라고 그래요. 병든 자가 있으면 목회자를 초청해서 기도하라 그래요. 그러면 너희 병만 치료받는 것이 아니라 혹시 죄를 범하여서 있을지라도 죄를 우리가 사함받고 죄를 생각나게 해서 죄와 죄로 들어온 병을 동시에 몰아낼 거라고 말씀을 해요. 우리가 질병은 어디서 와요? 죄로부터 와요. 죄로부터. 죄로부터 한다니까. 너희 중에 죄를 서로 고하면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의인의 강구하는 역사하는 하나님이 크다라고 말해요. 이 지구상에서 의인은 하나도 없어요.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고 말씀하셨으니까 기도하는 자체가 여러분 의로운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죄인 맞아요? 근데 예배 드리는데 저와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죄인이 회개해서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의인의 예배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의 응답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이에요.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바알 아세라 목상 팔백오십 명과 대결을 해요. 얼마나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이 타락했으면, 잘 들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을 해요. 나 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이 첫 계명을 주었는데 하나님도 아니고 바알과 아세라 목상 그 섬기는 귀신을 섬기는 사람이 더 많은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보니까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닌 거예요. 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야, 누가 비를 내리는 신이냐? 한번 해보자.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불이 내리고 팔백오십 명을 다 죽여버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오지 않던 비가 내리는 거예요. 따라해봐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구원이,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이 여러분 값으로 치면 얼마나 될까요? 상상도 못해. 값없이 받은 우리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아직도 내가 불평불만하고 은혜의 하나님의 바깥에 있다면 은혜 안에 하나님의 들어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애절하게 말씀할까요? 우리 인간은 아담의 원죄로 인하여 죽으면 지옥 가서 영원한 절망적인 고통을 당해야 할 처지인 줄 스스로 알지 못했어요. 또 자기 행동이 죄인 줄 모르고 죄를 여러분 짓습니다. 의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획이라도 범하면 그 죄값으로 육신이 있을 동안 저주, 질병, 가난 같은 여러분 수많은 문제가 일어납니다. 우리 영혼의 때도 우리가 죄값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멸망할 참혹한 형벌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는 일에 아들을 죽일 만한 여러분 가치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멸망할 처지의 인간이 너무 불쌍해서 하나님은 전지하시기에 우리 인간이 죽은 후에 그 영혼이 불타는 지옥에 가서 당할 상상을 할 수 없는 고통을 하나님이 아셨던 거예요. 이런 우리가 멸망할 운명에 처한 인간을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아들을 죽여서라도 철저하게 시행하신 분이 우리에게 기도하라, 내가 응답하게 응답해 줄게 말씀하셨는데 안 믿어집니까? 아들도 주니까 여러분 안 믿어지느냐 말이에요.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우리 영혼으로는 이미 죽은 자로 태어났다 그래요. 그러면서 여러분 시편 오십일 편의 오 절에 뭐라고 해요? 다윗이 내가 죄악 중에 잉태되었다고 그렇게 말해요. 죄악 중에. 다윗이 그렇게 고백해요. 그러면서 로마서 삼 장 사 절에도 이런 말씀을 해요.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의 참되시도다. 사람은 다 거짓되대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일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우리가 죄 씻음 받은 우리 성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죄 씻은 성도들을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뭐라 그래요? 의롭다 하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뭐라고요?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 죄 아래서 사는 인간이 얼마나 우리가 연약합니까? 스스로 죄를 이기보려 여러분 보겠다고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죄를 이길 수 있어요? 목숨이 끊어지는 순간에 영혼은 멸망할 지옥에 가야 합니다. 마귀는 이 사망의 세력을 가진 자예요. 세상 임금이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우리는 마귀의 우리가 손아귀에서 벗어날 길도 빠져나올 방법도 없어요. 그래서 죄가 드러났다면 마귀가 나를 통해서 죄를 드러낸 거예요. 내가 여러분 죄를 안 지르고 몸부림쳐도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연약함과 불가능으로 여러분 영육간의 죄와 저주 아래서 멸망해야 하는 인간을 영적 우리가 처지를 우리 자신보다도 더 잘 아시기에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기도하라는 자원을 우리에게 준 거예요. 기도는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인간을 도우시는 자원이에요. 인간에게는 최고의 기업입니다. 그래서 기도, 기도는 모든 것을 해결하는 시작이요 끝이요 영육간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열쇠입니다. 할렐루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더욱 우리 보고 기도하라 그래. 이 세상에는 불가능이라는 장애물이 넘쳐나요. 맞아요. 불가능의 장애물이 넘쳐나요. 그런데 기도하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요단강이 갈라지고, 할렐루야! 누가 하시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누구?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여러분 성령이 네 안에 있으니까 우리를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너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연약하고 여러분 깨져 없어질 여러분 질그릇 같은 존재인데 여러분 그곳에 하나님의 예수의 생명이 담겨지니까 우리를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귀가 죄를 여러분 덮어놓고 있을 때 우리가 육신의 유익 때문에 여러분 덜컥 죄를 범하는 순간에 과연 누가 나를 죄의 늪에서 여러분 놓아주겠습니까? 죄는 도와줄 자가 없지만 우리에게는 어떤 불가능도 능히 알고 해결해 줄 절대 전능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가 내가 기도하면 내가 도와줄게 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마귀 사탄 귀신이 인간의 병들게 하고 저주하고 죄짓게 하고 온갖 고통을 가합니다. 마귀의 여러분 손아귀에 빠져나갈 힘이 없어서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는다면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예배는 드리는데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응답이 온다는 것을 알면서도, 알면서도 구하지 않는다면 나는 스스로 살겠다, 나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 않겠다라는 자만이에요. 자만. 천지간에 스스로 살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도록 지음받은 천사가 어느 날 자기가 아름다움에 여러분 도취됩니다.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을 여러분 받으시니까 지극히 높은 자여 비키시오, 내가 그 자리에 앉겠소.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혹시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어디 됐어요? 어디 됐느냐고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수없이 들었잖아요. 이건 무슨 오늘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육신의 정욕으로 이생의 자랑으로 꽉 차 있으면 똑같아요. 세상과 나는 관계도 없고 구속한 주만 내 안에 살아 역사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 내가 없어요. 여러분이 없다니까. 하나님의 은혜만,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역사만 역사하는 우리 광진중앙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부흥은 그냥 가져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다 죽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죽어야 교회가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피조물을 대적하는 스스로 살 수 없고 오직 창조자만이 스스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사는 분위기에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영원히 사시고 스스로 모든 것을 공급하십니다. 십계명 중에 제일 계명이 내 <coughs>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인데, 너는 스스로 살 수 있으니 너를 도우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한다는 여러분 뜻이에요. 오늘 만약 태양의 온도가 얼마죠? 육천 도라 그래요? 만약에 여러분 태양의 온도가 오백 도가 되면 여러분 어떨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뭐가 돼 있을까요? 동태가 돼 있나요? 고드름이 돼 있나요? 자, 조금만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러면 참 하나님의 은혜야. 은혜, 은혜가 살아가요. 내가 여러분 우리 그, 그 집사님도 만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고, 내가 우리 오늘 지휘하는 박, 박 집사님 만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 저 선교사님이 또 우리 교회에 와서 오늘 여러분 또 영광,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 장로님들 교회 세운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맞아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로 살아갈 사람들이 왜 세상에 타협하고 세상에 무릎 꿇고 왜 세상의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 육신의 정욕대로 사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기도해 의인이 되는데, 하나님의 기도해야지 하나님의 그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는데, 자연 만물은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자에게는 영혼에 여러분 구원이 없어요. 우리는 절대로 스스로 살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려고 악착같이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뱃속의 아기는 엄마의 탯줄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아요. 그러면 저번에 교회를 통해서 뭘 공급받아요? 하나님의 생명을 다시 공급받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이 여러분 수요일이 금요일이 계속 예배가 있는 거예요. 탯줄이 우리가 끊어지면 생명이 끊어집니까? 뱃속에서 죽고 말아요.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로 생명을 공급받았습니다. 말씀을 듣고도 기도하지 않으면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것, 기도하는 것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 힘으로 살겠다는 의지의 여러분 표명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생명의 호흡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우리가 도움 없이 살겠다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얼마나 교만하고 건방지고 그 처사가 불행한지 생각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최후의 날에 영광을 보기 위해서, 당신의 고통을 면하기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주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거부하는 처사입니다. 곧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사를 거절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도움을 우리가 바란다면 인간을 돕겠다고 배려하신 여러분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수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육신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만물을 사용하며 살고 있지만 우리 영혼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생명의 힘으로만 우리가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생활이고, 이것이 예배 생활이고, 이것이 기도 생활이에요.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래요. 여러분, 만물이 만물이 마지막에 가깝던 걸 여러분 느껴져요? 느껴지느냐고요? 아니요. 여러분, 개인의 종말도 가까워오고 있지만은 만물의 종말이 가까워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못 느껴요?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만물을 여러분 우리가 끝나버릴 때 당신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살겠습니까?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다시 팔 절에 베드로전서 팔 절에 이렇게 말해요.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자, 이 말씀 같이 봐요. 같이 봐요. 시작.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여러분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성도 사랑해요? 그러면 성도 사랑하면 사랑으로 다 덮어야지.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살찌기시고 피 흘리 죽었는데 그 사랑으로 덮어야지. 절대 우리 교회는 이제 비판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축복하고 사랑하는 우리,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면 허다한 허물을 다 덮, 다 덮는단 말이에요. 사랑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우리가 하나님을 못 믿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이 내게 베푸는 사랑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 사랑은 어떤 사랑? 아가페 사랑이에요. 영원한 사랑이에요. 끊을 수 없는 사랑이에요. 그 생명을 여러분 십자가에 죽기까지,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신 그 사랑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비판하고 정죄해요? 성도들 간에. 아니, 마지막 때에는 여러분 장로가 목사 팔아먹고 목사가 장로 팔아먹는 시대가 우리 앞에 너무 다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사랑이 있습니까? 마지막 말세에 서로 사랑한다는, 여러분 사랑받으려고만 하지 사랑하지, 사랑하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직도 기도를 통해서 내게 사랑의 힘을 달라고 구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사랑이신 주님이 내 안에 우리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 안에서 사랑하고, 성령 안에서 여러분 베풀고, 성령 안에서 나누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우리 광진중앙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을 해요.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실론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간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뭐라고 해요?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빌립보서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면. 할렐루야. 하나님은 성도들의 그 간절한 하나님의 애절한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세상의 빛의 자녀로, 세상의 능력의 자녀로 하나님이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에 충만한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자녀에게, 모든 자녀에게 생명이 되도록 성령을 주셨었고요. 성령께서 거하시는데 여러분 별개의 존재로 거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으로 거하는 거예요. 성령은 여러분 생명에 유지되고 힘을 얻는 능력의 바로 여러분 에너지예요. 모든 일은 성령께서 행하실 수 있고 또 행하실 겁니다. 성령을 알지 못하거나 성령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복되신 성령께서 일하실 수 여러분 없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우리를 통해서, 성령 충만한 성도들을 통해서 나타낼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여러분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적극적이고 창조적이며 생산적인 여러분 생각, 꿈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근데 이 꿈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만이 운명과 환경을 극복하고 새로운 내일의 삶을 창조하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꿈을 통해서 우리를 축복의 세계로 이끌어 가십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이 꿈을 가지며 자신이 그 꿈을 이끌고 가는 줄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꿈을 이끄는 것이 인간이 아니라 꿈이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영롱한 꿈을 심어줄 수 있는 오직 그분은 예수밖에 없어. 예수밖에 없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넘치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늘나라가, 하늘나라가 여러분 임하는 거예요. 역사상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꿈을 가슴에 품고 기도했고 그 꿈을 이룬 위대한 여러분 사람들, 성도들이었어요. 하나님의 꿈은 우리 가슴 속에서 우물 트고 자라나 운명과 환경을 이기고 찬란한 천국의 영광을 여러분 성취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영롱한 여러분 꿈을 꾸게 하십니다. 그 꿈을 통하여 여러분의 생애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꿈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여 생명을 얻되 넘치리, 넘치게 얻는 인생을 마무리 사시기를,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달려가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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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두 손 번쩍 들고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의 기도하지 못한 죄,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사랑을 허다한 죄를 듣는다고 하셨사오니 사랑을 수 있는 믿음 주시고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악한 마귀의 사단의 궤계를 몰아낼 수 있는 능력 은혜 주옵소서. 우리 주님 세 번 찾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